자동차나 기차를 이용할 때, 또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도 우리는 바퀴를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이렇게 바퀴는 우리 생활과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는데요. 이런 바퀴를 전 세계로 수출하는 기업이 있어서 비즈라이프에서 찾아가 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인류 문명 발전을 이끈 불과 문자의 발명에 이어 가장 위대한 발명이라 불리는 바퀴. 고대 문명이 시작할 때부터 생긴 바퀴의 역사는 산업혁명을 거쳐 현재에 이르기까지 운송수단에 그치지 않고 산업 전반에 걸쳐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그런데 오랫동안 개발에 매진하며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산업용 캐스터 등을 세계 각국에 수출하는 강소기업이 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저희 회사는 세상을 움직이는 동그라미의 편리함으로 인류의 편안함에 기여한다는 미션을 가지고 지난 1980년 창사 이래 40여 년간 산업용 캐스터와 의료용 바퀴, 운반대차들을 전문적으로 생산 공급하는 업체로 성장 발전해 왔습니다. 한국 국내 시장은 물론 미국, 일본, 유럽, 동남아 등지에 연간 약 1,000만 불 이상 캐스터와 바퀴를 수출하고 있는 수출 주도형 중소기업입니다.
피아노 하단에 부착하는 바퀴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자동차, 의료기기, 물류 대차용 등의 다양한 분야의 캐스터를 공급. 시대 변화에 맞게 생산 품목 다변화에 주력하여 중국산 저가 제품을 제치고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며 캐스터 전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무엇보다 자동화 생산 라인을 통해 지금까지 2억 개가 넘는 캐스터를 생산하고 있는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ICT를 접목한 캐스터 개발로 요즘 주목을 받고 있다.
저희 회사는 단순히 캐스터와 바퀴를 생산 판매하는 데서 벗어나서 캐스터와 바퀴에 ICT 기술을 접목하여 병원에서 환자의 체중을 측정할 수 있는 의료 침대용 로드 셀 캐스터를 개발하여 기존 병원 침대에 간단히 바퀴만 교체해주면 고가의 스케일 베드로 사용 가능한 신제품을 출시하여 한국 내 모든 병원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캐스터는 캐스터 자체에 힘 센서라 불리는 로드 셀을 결합. 기존 침대에 바퀴만 교체해 장착하면 환자의 몸무게를 측정할 수 있다.
기존 침대에서 캐스터 교체만으로 환자의 체중을 관리할 수 있는 디지털 캐스터입니다. 로드 셀에서 아날로그 신호를 입력받아 디지털화함으로써 0.05kg의 변화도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환자의 몸무게를 자동으로 측정하여 가족이나 의료진이 모니터나 앱으로 언제나 환자의 체중 변화, 상태 관리가 가능하다. 때문에 병원, 요양원, 집 등에서 폭넓게 이용할 수 있다. 또한 도서관, 공장 등 빈번히 물건을 운반해야 할 때 어디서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트를 개발하여 쉽고 안전하게 물건을 운반할 수 있게 되었다.
올해에는 특히 근력 증강 로봇 기술을 응용하여 100kg 되는 무거운 책들을 손쉽게 이동시킬 수 있는 전동 북카트를 개발한 것을 저희가 전략적 제휴를 통해 양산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전 공정 라인을 스마트화시켰다. 초기에는 기존의 익숙한 생산 라인 때문에 불편도 겪었지만 직원들의 동선 및 자동화 라인을 새롭게 구축하여 작업의 효율성을 높였다. 이로써 능률과 생산성은 오르고 불량률은 떨어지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나타내고 있다.
S전자에서 추진하는 생산 현장 혁신 활동과 병행하여 스마트 공장 구축을 진행하였으며 1인 생산량이 203개에서 260개로 30%의 생산성 증가 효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오직 캐스터 분야 한 길을 걸으며 끊임없는 연구개발로 ISO 9001을 획득! 고품질의 대한민국 제품을 세계 곳곳에 알리고 있는 이들. 본사와 더불어 중국 평호 공장을 거점으로 글로벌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전동으로 움직이고 통신으로 제어가 가능한 ICT 기술을 응용한 첨단 카트들을 개발 생산할 수 있는 토대를 갖추고 첨단 제품 개발 회사들과 협력을 강화하여 저희들의 핵심 역량인 캐스터와 바퀴 기술을 활용한 자율주행 카트, 인공지능, 음성인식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카트 등을 생산해 나갈 예정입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동그라미의 편리함, 저희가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인류의 발이 되어 편안한 세상을 만든다는 일념으로 캐스터 시장 국산화에 앞장선 이들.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개발로 의료기기와 다양한 산업 발전에 기여하기를 바란다.